일단 커피의 품질이 그냥 저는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.
예민한 부분까지 신경 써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이십육 세 최리라입니다. 네, 자주 마셔요. 회의할 때도 자주 내려오고 점심시간에도 자주 먹으러 오고 평일엔 거의 매일 마시는 것 같아요. 폴바셋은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. 클래식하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공간이 주는 힘이 있어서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매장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집 근처에 매장이 없어서 아쉬울 때가 너무 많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파주에서 온 서른다섯 살, 어, 세 살 딸아이 아빠 엄기영이라고 합니다. 어, 출산 준비를 했는데 산부인과에 좀 다닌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산부인과 일 층에 폴바셋이 있는 거예요. 우선은 그때 처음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, 커피가 맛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테이크아웃도 가끔 하지만 일정이 있을 때 미리 한 시간 좀 일찍 나가서 폴바셋 매장에 들어가서 아이스 룽고를 한 잔 딱 먹습니다. 아침을 깨워주는 어떠한 분위기가 좋은 매장에서만 즐길 수 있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. 바라는 점이 있다면 시그니처 메뉴가 뭐 한두 가지 아니면 두세 가지 정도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.
안녕하세요. 강남구에 살고 있는 사십오 세 신이나입니다. 어, 십일 년 전에 코엑스에 폴바셋 매장이 생겨서 친구들이랑 같이 가본 기억이 나요. 음, 커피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아서 그때부터 자주 찾게 됐습니다. 메뉴가 좀 다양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아이스크림도 사줄 때가 있거든요. 애들이 <laughs> 폴바셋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다고 해요. 아이스 라떼 좋아해요. 락토프리로 옵션 변경해서 먹고 있거든요. 폴바셋은 이렇게 좀 예민한 부분까지 신경 써줘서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수지에 사는 오십팔 세 김기령입니다. 네, 맞아요. 제가 그 당시 강남에 근무할 때였는데 폴 바셋 일 호점이 강남 신세계에 오픈한다고 해서 찾아가서 마셔봤어요. 폴바셋을 오래 이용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변함이 없어요. 그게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맛과 품질, 심지어는 제가 자주 가던 매장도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어요. 일상이요. 이제 여기서 커피를 마시는 게 제 하루의 루틴이 되었거든요.
십오 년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맙고 친구처럼 가족처럼 오랫동안 쭉 함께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